자, 스미레가 지금 예, 중앙을 끼웠잖아요. 여기 넉점을 잡았는데 이쪽 잡은 거는 일단 컸는데 여기가 좀 뒷맛은 약간 있고요.
초,
지금 우변에서 이제 날일짤 둬서 이제 타개를 하는데 문제는 이제 이쪽에 두 점 잡혔잖아요. 근데 이걸 지금 나오는 걸 이용해서 이쪽에서 뭔가 스미레가 뭘 해볼 수가 있습니다.
초,
예, 그거 없으면은 이거 좌변집이 엄청 크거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서능욱 구단이 엄청 빨리 둡니다, 바둑을. 자, 단수 쳤어요. 거기는 요 넉점을 일단 확실하게 잡아놓는 의미가 있죠. 이거 이으면, 여기 이으면 이제 나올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날짜 씌우겠다 이런 얘기인데 서능욱 구단이 이거 단수를 안 받겠죠. 문제는 이거 안 받고 이쪽을 뛴다든지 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이제 가고, 문제는 요쪽 집하고 이제 이쪽 집인데 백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집이 워낙 커 보여가지고 이게 지금 과연 감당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스미레가. 오늘도 지금 서능욱 구단은 아직도 오 분이 남아있고요. 스미레는 뭐 초읽기 몰렸습니다. 어, 이쪽을 또 갖다 붙여요. 오늘 완전히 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뭐 손을 갖다 완전히 휘몰아쳐 가는데 원래 서능욱 구단의 장기죠.
초,
아, 이렇게 두는 게. 음, 서능욱 구단은 이제 워낙에 이제 속기파로 잘 알려져 있는 기사고, 예, 옛날에 이제 본인이 좀 천천히 바둑을 두려고 염주를 샀다고 하잖아요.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근데 염주를 갖다가 이렇게 돌리는데 그 무슨 무협지에 보면 무슨 대사님들 이렇게 무슨 염주도 조그만 염주가 아니고 엄청 큰 염주 있잖아요. 근데 이걸 갖다가 빨리 두고 싶어가지고 한 바퀴 돌린 다음에 한 수씩 두기로 정했는데 빨리 두고 싶어가지고 이거 염주를 너무 빨리 돌리다가 염주 끈이 그 끊어져가지고 <laughs> 바둑 두다 말고 염주가 그냥 이렇게 밑으로 바닥에 쏟아졌던 적도 있고, 아무튼 속기에 관한 일화는 무지하게 많은 기사가 또 이 서능욱 구단이거든요. 자, 이게 붙이니까 반발을 했잖아요. 예, 반발을 했는데 여기 젖히고 늘었어요. 지금 이쪽은 어차피 석점이 안 죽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서능욱 구단은 지금 여기에 대해서는 별로 걱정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를 들었는데 이거는 여기 붙이고요. 이거 둘 때 이렇게 밀어 올려야 됩니다.
이십 초,
일단은. 음, 그 아마 뭐 여기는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전혀 지금 사활의 걱정은 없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여기를 받긴 받아야죠.
삼십 초, 하나, 셋, 넷,
음. 지금 스미레, 예, 붙여졌죠. 예, 여기는 아마 서능욱 구단이 올라설 것 같긴 한데 올라서지 않으면은 먼저 여기를 한 방 때리는 게 있습니다. 이쪽을. 이거 두면은 이렇게 치받게 되고, 음, 그쵸? 여기. 근데 모양 자체는 지금 백이 이쪽하고 이쪽이 약간 갈라져가지고 스미레가 일단 공격의 주도권을 쥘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거 늘었네요?
초,
늘면은 지금 밀어야죠, 당연히.
네, 이건 밀어야 됩니다. 자, 여기 압박을 했는데 이 수는 이제 스미레가 당연히 이걸 밀어야 되고요. 늘면은 여기 빠져야 됩니다. 그러면 이걸 젖히고 이렇게 늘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여기 막으면 그때 이쪽 뭐 이렇게 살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쪽도 살고 이쪽도 살고 다 살겠다는 전략인데 스미레 입장에서 무조건 밀어야 돼요. 여기는 이거를 빠지면은 여기 밀어 올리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이건 모양이 일단 무너졌죠.
이십 초,
아, 이거는 안 됩니다. 예, 일단 여기 밀어야 됩니다. 자, 스미레. 어? 야, 이걸 늘었어요. 이거 밀면은 이거 넘어갈까봐 그랬나 본데요? 지금 여기 이거 두면 이거 두고 여기 둘 때 이거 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이거 둘까봐 그랬나 본데요?
십 초,
예, 이 상황이 지금 싫었던 거예요. 자, 밀어 올렸는데 이거는 가만히 늘어야죠. 음, 지금만. 자, 스미레 느는 게 정수. 지금 치받을 수도 있긴 있는데 치받으면 여기 넘는 거하고 맛보기니까.
이십 초,
근데 느는 게 보통입니다. 뭔가 서능욱 구단이 여기서 조금 무리하는 느낌이네요. 약간은 좀 음, 무리가 좀 엿보여요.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스미레한테 기회가 잘하면 오겠는데요? 어, 치받았어요. 이거는 끊을 테면 끊어라. 여기 지금 넘어가는 게 있으니까 문제 없다. 이런 뜻인데, 예, 요거 이제 젖혀서 이쪽을 압박하는 걸 생각을 하는 거죠. 이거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여기 밀면 이거 받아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여기 토실토실하게 집 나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여기 또 살면은 흑은 집이 없지 않냐 이런 얘기예요. 지금 실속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음.
이십 초,
그러니까 스미레 입장에서는 여기 귀를 들어오는 게 엄청 싫거든요. 음. 자, 서능욱 구단이 지금 얄밉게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치받은 수로 그냥 느는 게 정수였어요. 예, 스미레도 이거 치받는 거는 조금 너무 과했습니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뒷맛도 나쁘고. 이거 늘죠. 막아야 되거든요. 네, 막아야 되는데 문제는 막으면 여길 또 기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지금 못 살아있으니까 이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이을 때 여기를 뭐 이런 식으로 하나 가면 이게 안 죽으면은 대책이 없어요.
십 초,
이거 이거 넘는 정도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지금 집으로.
이십 초,
이거는 안 막을 수는 없잖아요. 지금 이거 안 막으면 서능욱 구단 입장에서는 여기 무조건 밀고 들어가니까 이거 밀고 들어가면 이게 지금 못 살아있어요. 어? 그거는 여기 미, 밀면 어떡합니까? 자, 스미레 이걸로 지금 잡았다는 얘긴데 그렇지 않은데요. 여기를 밀면은 이게 곤란한데요. 여기를 젖혀 이어서 이거 두고 이거 둔다. 그 다음에 호구 친다? 따로따로 살겠다? 여기는 일단 자, 잡고, 그럼 일단 이건 무조건 잡아야 돼요.
십 초,
지금 스미레 입장에선.
자, 이거 밀고 들어가는 게 엄청 아픕니다. 이 급소죠. 자, 서능욱 구단의 어떻게 보면 이 한수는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이십 초,
지금 스미레가 받기가 엄청 나쁩니다. 여기를 젖혀서 이어야 됩니다. 이어서 이걸 두더라도 여기 교환되면 이게 호구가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걸 일단 둬야 돼요. 음? 여기를 막는 게 돼요? 아, 아, 스미레 이걸 노리나 본데요? 지금 여기를 끊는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거 끊으면 여기를 잡을 때 이렇게 끊어가지고 이거 단수가 선수가 되면 안 죽는다는 얘기죠.
십 초,
이렇게 둬서. 여기 단수가 있으면 안 죽습니다. 아, 요 얘기인가 보네요. 자, 스미레가 여기를 끊겠다는 얘기죠.
이십 초,
자, 그 수를 본 것 같아요. 여기를 끊는 수. 음, 요거밖에 없습니다. 끊는 수밖에. 자, 스미레 이제 마지막 초읽기.
셋, 넷,
어? 그리고 거기를 빵 따낸 거는 뭐예요? 이거를 버린다? 이거는 크긴 크죠. 밭전자 째는 게 있으니까 크긴 큰데, 어, 스미레가 이걸 따내버렸습니다. 지금 여기를 버리고도 이길 수 있다는 얘기인가? 이거 지금 버리겠다는 얘기네요? 그럼 버리면, 버린 다음에 이쪽을 들어가서 뭔가 여기를 갖다가 승부를 걸겠다. 이쪽이 다 먹었으니까. 그 생각인가요? 어, 이거 일단 크긴 큰데. 자, 이거 스미레 엄청난 작전이 나왔습니다. 스미레, 야, 이, 이 발상은 진짜 상상하기 어려운 발상이에요. 야, 이건 진짜 어마어마한 발상인데, 일단 여기를 안 따내면은 이쪽이 맛이 나빠서 안 된다는 얘기 같아요. 어, 판단은 잘했을 수도 있어요. 이걸 차라리 버리고 이걸 다 먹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수를 내겠다. 그러니까 어, 만약에 서능욱 구단이 이쪽을 두면은 아까 전에 이거 끊는 수가 있어서 살거든요. 이거 있어서 요걸로 살면, 그러면은 이제 이 집과 백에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요 집과 흑의 이 집의 싸움이에요. 누가 더 크냐 이렇게 보는 건데, 와, 집이 어마어마해가지고 일단 판단은 잘 안 섭니다. 일단 서능욱 구단도 여기서 예, 지금 삼 분 이십 초 남았거든요. 아직도 지금 서능욱 구단은 시간을 다 안 썼어요. 예, 워낙 속기니까 지금 시간 공격으로 바둑을 두는 듯한 느낌도 약간 있고, 예, 그런데 예, 서능욱 구단의 원래 스타일이에요. 보통 옛날에도 다섯 시간짜리 바둑 그 두면은 상대방은 네 시간 오십구 분 쓰고 이제 그다음부터 초읽기 일 분 초읽기로 또 한 시간 더 두는데, 서능욱 구단은 그런 시합에서도 한 시간 삼십 분을 안 쓰니까 <laughs> 예, 그 정도로 이제 옛날에는 수를 빨리 봤어요. 예, 굉장히 수를 빨리 보고 숫자 계산이 굉장히 빠릅니다. 저도 옛날에 이제 서능욱 구단하고 많이 더 봤습니다만, 일단 상대방이 두기도 전에 거의 손이 가 있어요. 예. 잘못하면은 서능욱 구단은 항상 어, 이분이 반칙패 하시는 거 아닌가 막 이런 걱정을 상대방이 해줘야 돼요. 예. 상대방이 해줘야 될 정도로 빨리 둡니다. 예. 왜냐면 내가 이렇게 돌 놓으려고 하는 순간에 이미 돌이 어디 둘 거를 예상하고 미리 가 있어요. 이렇게. <laughs> 그런 경우가 이제 서능욱 구단 바둑에서는 상당히 많습니다.
어. 아니 상대방이 두기 전에 두면 반칙이죠 무조건. 예. 근데 이제 기원에선 그거 갖고 막 싸우잖아요. 뒀냐 안 뒀냐 갖고 뭐 너 뒀잖아 그러면은 어? 네가 두는 거 보고 뒀는데 <laughs> 그러는데 상대방은 모션만 취하고 안 뒀는데 예, 이제 이미 손이 갔죠 뭐. 그런 경우도 많고. 아무튼 옛날 재밌는 얘기 많습니다. 서능욱 구단에 관해서. 예, 서능욱 구단의 비화는 그 속기에 관련된 게 워낙 많아요. 그래서 이제 어, 재밌는 것들이 많죠.
십 초,
자, 어우 지켰네요. 여기를 지키면 이거는 다집이 아닙니다. 요, 요 지킨 걸로 끝난 거 아니에요. 지금 서능욱 구단도 여기 끊는 수를 지금 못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십 초,
예, 이거 끊는 수가 대박이에요. 지금은. 이거 끊으면 여기를 둘 때 이거 끊는 수 때문에 삽니다. 요게 수순입니다. 완벽하게. 자, 젖혔고, 예, 이거 이제 두면은 이제 그때 확실하게 이거 끊으면 되죠. 예, 스미레가 이제 사는 수를 확실하게 해뒀으니까 이제 요거 바로 두겠죠. 음, 여기 두고 만약 치받으면은 끄, 끊고, 그 다음에 이렇게 교환하고 단수까지 교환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막고 받아야 될 때 그때 이제 이거 젖혀 이으면 살았습니다.
십 초,
이렇게 끊어 잡으면 지금은 이거 끊어 잡으면 여기 단수 치고 여기를 끊는 수도 있네요. 이거는 지금 조금 수가 나는 게 아니고 대박 수가 나죠. 예, 예, 스미레 끊어야 돼요. 여기 위를 끊는 게 좋은 수입니다.
하나, 셋, 넷, 다섯,
그 놓치면 안 되고요. 예, 끊었어요. 예, 거기가 급소예요. 그러니까 서능욱 구단도 지금 사실은 이게 맛이 있기 때문에 이거 살려주는 것보다는 이쪽에서 순해주는 게 낫거든요. 요 입구자 둔 수가 좀 아니됐어요. 이거 너무 아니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으로도 여기 어, 뭐 붙인다든지 해가지고 이쪽에 뚫고 나오는 맛이 있기 때문에 온전한 집이 아니거든요.
십 초,
자, 이제 끊고요. 밑에. 밑에 끊으면은 이게 왜 수순이 좋냐면 끊었을 때 이거 따낼 수가 없잖아요. 잡히니까. 그쵸? 이건 안 되니까요. 자, 끊고 수순은 정확하게. 예, 스미레도 지금 어? 가만 있어봐. 그게 뭔 수냐? 아니 이거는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수가 나왔네? 아니 이걸 두면은 지금 여기를 이, 이걸 이겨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걸 단수 쳐야 되고 살려면 이렇게 두고 여길 빠져야 되는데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죠.
이십 초,
여기를 다 이렇게 악수를 뒀는데 아 이거 스미레 이거 말도 안 되는 수를 뒀습니다. 이게 뭡니까 지금? 끊고 이거 단수 치고 당연히 이쪽을 젖혀 이어야죠. 여길 젖혀 이어야 이거 끊어 잡은 다음에 이걸 단수 치고 여길 뭐 끊는다든지 수가 나죠.
여섯, 일곱, 여덟,
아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수인데요. 아 이건 스미레 안 됩니다. 이거는 야 이거 스미레 지금 정말 기가 막히게 여기 수를 내놓고 제일 작게 사는 방향으로 가네요.
십 초,
어우 이거는 스미레가 지금 바둑 다 만들어놨는데 여기 어마어마하게 집을 지어놓고 이게 사는 방향이 완전 틀렸어요.
초,
지금 막으면 이건 이거 단수쳐서 죽었고요. 이건 진짜 말도 안 되고. 아니 왜 이렇게 뒀을까요? 이거 끊는 수, 아 이거 스미레 정말 어, 이건 좀 어이가 없네요. 제가 볼 때. 야, 이건 진짜 믿어지지가 않는 실수입니다. 스미레.
십 초,
야, 이건, 이건 진짜 이상하네. 이건 살아도 좀 불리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십 초,
이거 두고 여기 이렇게 늘어야 되는데 살긴 살았어요. 근데 여기 막아버리면 이거 스미레가 이길 수 있을까요?
삼십 초, 하나,
여기를 이건, 이거는 뭐 그 전에 하나 했다고 치고 이렇게 그냥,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냥 이렇게만 됐다고 치면 여기도 크긴 크죠, 물론. 예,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건데 크긴 크죠. 근데 여기가 둘, 넷, 여섯, 육십 집에서 네 개 빼면은 오십육, 백여덟, 백십, 백십이, 백십사, 백십육, 백십칠. 지금 백이 백십칠이나 나거든요. 백십칠 집? 어? 흙도 엄청 많이 나네. <laughs> 가만 있어봐. 아니, 아니, 집이 많이 나는데? 지금? 아니, 만만치 않네. 이게 지금 저는 백이 백십칠, 백십칠이 나기 때문에 세볼 필요도 없이 끝난 줄 알았더니 그게 그렇지 않네요.
초,
생각보다 흑집도 엄, 이게 엄청 크네요, 여기가. 여기가 요 두 점도 죽어 있어서 생각보다 무진장 큽니다. <laughs> 아, 근데 이게 있구나. 이걸 또 끊어 놓으면, 예, 지금 스미레가 여기서 이걸 이렇게 입구자를 둬야 되는데, 입구자를 두면은 이거 둔 다음에 여기가 다 선수네.
십 초,
이게 끝내기로. 아, 이게 다 선수입니다. 아, 이거 선, 이거 서능욱 구단이 끝내기를 잘한 거예요. 예, 여기 끊어서 수를 낼 수도 있겠습니다만 자체로 끝내기로도 엄청 득이네요.
이십 초,
아, 요게 요거 잘했습니다. 이거 요 끝내기 되면 여기가 제가 아까 계산했던 것보다 백 집이 좀 더 많이 붙는데요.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여하튼 간에 여기 처리가 완전히 잘못됐어요. 지금. 예, 스미레 너무 아쉽습니다. 이거를 끊어놓고 반대로 이쪽 저 처리였으면 제가 볼 때 스미레가 이겼을 것 같은데. 아, 아쉽네요. 여기는 수는 안 나요. 이거 두면, 예, 이게 절묘한 수가 있죠. 여기 두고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두면 얼핏 보기엔 수가 났어요. 이거 두고 이거 두는 순간에는 여기 단수 쳐서 촉촉수라 수가 나는데, 어, 뭐가 있냐면 요렇게 뛰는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묘수입니다.
이십 초,
어. 근데 여기 왜냐면 이거 두면 여기 단수 쳐서 이거 둘 때 단수로, 예, 수가 안 나죠. 자, 지금 서능욱 구단이 그냥 개가하면 이겼는데 <laughs> 그냥, 예, 지금 한마디로 말해서 그냥 개가하면 이겼는데, 아, 지금 욕심을 좀 부리고 있거든요.
십 초,
어, 이렇게 안 해도 이겼는데 지금 욕심을 부리고 있어요. 어, 전혀 이럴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십 초,
지금 서능욱 구단 완전히 박살을 내겠다는 얘기인데, <laughs> 예, 전혀 이렇게 안 둬도 이겨 있습니다.
삼십 초, 하나,
지금 바둑은. 아, 예, 미니까 나가고, 어, 나갔어요? 뭐 지금 안에서 살아버리겠다는 얘기 같은데.
초,
<laughs> 아니, 전혀 이런 거 안 해도 되는데 지금. 어.
예, 지금 이거 잘못해 죽으면은 보태준 거죠. 예, 죽, 죽으면은 많이 보태준 거죠. 지금 서능욱 구단이. 조금 보태준 게 아닙니다. 죽으면 많이 보태주는 겁니다. 아, 여기가 뭐, 그러니까 이런 거 같아요. 뭐 이런 거 끊으면 이거 막은 다음에 뭐 이쪽을 이제 이렇게 두면 여기가 다선수니까 이런 거하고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이게 안 죽는다는 것 같아요, 지금.
초,
예, 이게 뭐 죽겠냐 이런 뜻입니다. 자, 그냥은 안 이기겠다. 아, 뭐라도 하고 이기겠다 이런 뜻입니다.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서능욱 구단 스타일이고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많은 바둑팬 여러분들이 서능욱 구단을 굉장히 좋아하시죠. 아, 요거 지금 물러섰으면 물러선 거 자체로 이제 여기 있기만 하더라도 예, 이건 백이 득을 받습니다. 근데 백이 득을 받는데 아, 여기를 이제 밀어 올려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를 이 정도 들어가서 이쪽을 좀 부수겠다 이런 뜻이죠. 서능욱 구단이 여기서는 설마 이걸 늘진 않겠죠? 이건 이, 있겠죠, 설마. 예, 요 정도 타협 봐야죠. 어, 지금 더하면 안 되죠. 그 정도만 해도 지금 집으로 많이 이득 받습니다. 지금 여기를 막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이어두고 이걸 빨리 막아야 됩니다. 여기가 뭐 말도 안 되게 크니까 이거 안 드는 순간에 여기가 구멍 나는 거니까. 어? 어, 그거는 오해가 있죠. 이쪽을 왜 안 받아요? 그거는 말이 안 되는데 지금 서능욱 구단 여기 한 칸 뛰면 어떻게 받으려고 그럽니까? 뭐 이쪽 붙인다든지? 여기를 받아야죠. 왜 여기를 받아요?
이십 초,
어, 이건 이해가 안 갑니다. 지금 여기를 지금 무조건 가야 됩니다. 스미레가. 이거 한 칸 뛰던가 여기 붙이던가. 여기가 지금 구멍을 내야죠, 이쪽을. 아니, 이 수는 지금 말도 안 되는 수가 나왔네, 갑자기.
초, 하나, 둘, 셋,
무조건 이쪽으로 가야 돼요, 지금 스미레. 여기 끊어 잡으면 안 됩니다.
다섯,
예. 그렇죠. 뭐 그런 거 이거 일단 늘고. 예. 근데 이거는 잘못하면 여기 악수인데 이쪽 이쪽 관계를 잘 봐야 되는데.
초,
일단 여기 늘 생각인 거죠. 수를 내겠다는 얘기입니다. 예, 스미레 여기 늘어야 되고요. 아니, 여기를 지금 구멍을 내야 돼요.
초,
뭐 그런 거보다. 지금 여기 단수 치면은 뭔가 지금 될 것 같은 분위기예요. 아, 되기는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늘고 지금 스미레 이쪽 이쪽에서 수 내는 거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일리가 있어요. 지금 스미레. 저 지금 서능욱 구단이 뭐 여기에 뭐 욕심이 많습니다. 지금 서능욱 구단 여기서 수가 난다 이런 건데 수가 안 나면은 역전이에요, 바로.
십 초,
아, 여기서 왜 이런 걸 지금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서능욱 구단이 할 필요가 전혀 없는 장면인데. 야, 이거 이해가, 이해가 안 가죠, 지금 서능욱 구단. 전혀 이럴 필요가 없는 장면인데 아까 전에 요거 뛴 걸로 이거 막았으면 덤에 걸렸는데 스미레가.
아, 개가가 일단 쉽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워낙 집이 지금 서로 뭐 백십 집이 넘으니까 계산은 잘 안 되긴 안 돼요. 자, 지금 스미레는 사십 초를 갖다가 최대한 이용하면서 어, 지금 두려고 하고 있는 거니까 요거 이어야 되는데 지금 사십 초 동안 다른데 생각하겠다 이거죠.
초,
완전 시합이니까 지금 뭐 너무 뻔하더라도 왜 안 두느냐 생각하시면은 이거 사십 초 여기 두는 거 당연하죠. 근데 다른 거 생각하는 거예요. 이쪽. 예, 스미레는 지금 목표가 이쪽이니까.
삼십 초, 하나, 둘, 셋,
스미레는 이쪽이 목표고 서능욱 구단은 여기가 목표예요. 이거 지금 늘 생각인 거거든요.
다섯,
무조건. 예, 서능욱 구단 지금 이거 안 넣을 거면 여기 두질 않았겠죠. 이거 지금 늘 생각으로 둔 건데 늘면은 끊었을 때 만약에 다 잡혔다. 그러면 살 수 있는 것도 버렸으니까 진짜 망한 겁니다. 그거 두는 거는 진짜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어, 야, 이건 oh my god인데? 이거는 여기 입구자 가면 죽은 거 아닙니까? 아니, 이거는 잘못하면은 대손해인데요? 여기 입구자 가면.
이십 초,
지금 서능욱 구단은 입구자 가면 살았단 얘긴데 제가 볼 때는 못 살 것 같은데 여기 입구자 가면? 자, 입구자밖에 없어요 지금. 스미레.
초, 하나,
무조건 입구자 가야 됩니다 여기선. 아, 붙였다. 붙이는 거보다 입구자가 더 좋은데 요거는 조금 뭔가 여지가 있는 거 아닌가요? 일단 여길 끼우겠네요 백은.
를 시작합니다.
아, 이거 스미레 여기보다 입구자를 뒀어야 되는데 이거 약간 실수한 것 같습니다. 끼우면 어떻게 둡니까 스미레? 아우, 이거는 이건 붙인 거는 대실수 같아요.
초,
여기 지금 끼우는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늘었습니다. 이게 뭔가 이거는 지금 스미레가 실수한 것 같아요. 끼우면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거 두고 여기 둘 때 이거 두면 살았어요. 아니, 이 돌은 당연히 입구짤 가야 되는데.
초,
어, 이거는 살았습니다. 이거 살면 안 되는데요. 지금 뒤로 막을 수는 없고요.
초,
지금은 아예 뒤로 막아야 되나요? 어, 뭐, 이, 지금 어쩔 수 없나요? 너무 억울한데요. 뒤로 막는 거는 너무 손해라서.
초, 하나,
아, 스미레 뭔가 여기서 지금 역전의 분위기를 만들어 놨는데 어쩔 수 없이 끊었죠. 근데 이 끊는 수는 제가 볼 때는 여기 끼우는 수 때문에 지금 안 됩니다. 예, 여기, 여기 끼우는 게 지금은 딱입니다.
초,
여기. 어, 서능욱 구단 욕심만 안 부리면, 어? 그거 욕심 같은데? 그거 뭔가 실수 냄새가 확 나네요.
초,
아니, 뭘 이런, <laughs> 아니, 왜 여기를 두시, 여기를 왜 두시지, 갑자기? 이거는 여기 두면 죽은 거 아니에요? 이거 두고 여기 둔 다음에 이거 찝으면 죽은 거 아닙니까? 아니, 갑자기 여기는 웬 뜬금포지, 이거? 이거 너무 뜬금포인데? 이건 여기 밀면 죽은 거 같아요, 지금. <laughs> 아니, 아니, 지금 살아있는 돌을 죽였어.
삼십 초, 둘,
여기 끼우면 살았는데.
넷,
아, 이거 지금 백이 죽은 것 같습니다. 지금 서능욱 구단 이게 뭔 소리입니까? 아니, 왜냐면은 여기가 지금 이렇게 끼우고 여기 둘 때 이게 선수인 건데 이런 모양에서 여기를 둔 거예요. 이렇게 두면 살아있는 걸. 그쵸? 이, 이, 이 차이밖에 없어요. 지금 여기, 여기 두면은 이거 찝어서 죽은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이거 말이 안 되는.
이십 초,
아, 서능욱 구단 지금 대실수. <laughs> 착각했어요, 착각. 아, 이거 다 죽었습니다. 지금 서능욱 구단. 갑자기.
아니, 그게 다 죽으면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지금 바둑이 갑자기.
초,
아, 이거 엄청 웃기는데? 이렇게 되면 이거 모르죠? 이거 지금 여기가 지금 뚫리잖아요, 이쪽이. 이쪽이 완전 뚫리잖아요?
초,
예, 지금 스미레가 요거 지금 여기 뚫으려고 지금 공작해 놓, 미리 공작해 놓은 건데. <laughs> 이거 잘하면 스미레가 이기겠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되면? 이게 몇 집 손해본 거야, 백이 지금. 아니, 말도 안 되게 손해봤는데. 예, 붙였습니다. 이게 지금 뚫렸어요, 여기는. 이렇게 들여다보는 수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스미레가 여기를 작업을 해놓은 이유가 요거 지금 두려고 작업을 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십 초,
그것도 있고 지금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늘기만 하더라도 이 정도는 다 뚫렸죠.
이십 초,
이, 이것만 돼도 지금 엄청 많이 집이 부서졌습니다. <laughs> 이것만 돼도 지금 집 엄청 많이 부서졌거든요. 어, 스미레가 지금 더 좋은 수가 있는지 보고 있어요.
삼십 초, 하나,
그냥 늘어, 이 정도만 돼도 이길 것 같아요, 지금. 야, 이거 진짜 어떻게 되는 거냐. 이게 진짜 이렇게 되면은 백집, 백집은 혼자서 지금 다 부서졌는데 엄청 많이 부서진 거예요, 이거는.
십 초,
여기 되고 이거 지금 젖혀 이으면 거의 역전된 것 같네, 진짜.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느, 느낌은 역전인데 아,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진짜 어마어마하게 커졌습니다.
삼십 초, 둘, 셋, 넷,
자, 받았고 이 바둑은 개가까지 가겠네요. 자, 스미레 과연 역전했는지 한번 여러분 지켜봐 주셔야 되겠습니다. <laughs> 아니, 서능욱 구단이 여기 마지막에, 아니 갑자기 여기 이게 완전히 말도 안 되는 실수. 이거 진짜 이거는 아 진짜 코미디인데.
초,
<laughs> 아무튼 아니, 아니 살아있는 걸 죽였으니까. 아니 여기 그러면 차라리 늘지라도 말지.
이십 초,
이거 이었으면은 이게 집으로만 몇 집 차이야 이게. 이 다섯 집에 여섯 집, 이거 이거 자체로만 여섯 집 거의 덤이 날라갔으니까 지금 덤 손해 봤거든요.
삼십 초, 하나,
아니 이 바둑에서 지금 덤을 손해 보면 지금 서능욱 구단 이게 되겠습니까? <laughs> 지금. 예. 상황 상황 자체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나온 거예요. 아, 이건 이건 진짜 거의 역대급 역대급 대역전 상황 나오고 있습니다.
십 초,
저쪽고 여기를 여기를 미리 해놓은 게 오히려 손해봤네요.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냥 붙이는 것보다 훨씬 손해네요. 요 자체가 어? 어? 사는 건 아니지? 어, 깜짝 놀랐네. 사는 줄 알고. <laughs> 지금 예, 여기는 못 삽니다. 여기 여기 돌이 있어야 삽니다. 흑돌이 흑돌이 여기 하나 있어야 돼요. 예. 이거 없으면은 못 사는 거죠. 아우, 그 깜짝 놀랐네 지금.
초,
수라는 줄 알고. 예, 예, 예. 이거 수, 이건 수 안 나죠. 예. 여기 돌이 있어야 수가 나는 거예요. 여기 돌이 있으면 수가 납니다.
이십 초,
근데 어, 지금 순간적으로 지금 수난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음, 이거는 이거, 예, 이거는 시간, 시간 연장책이라고 보시면 돼요. 시간 연장책. 자, 이었고. 혹시 근데 여기를 갖다가 껴붙이는 수가 지금 서능욱 구단이 이게 만약에 되면은 서능욱 구단이 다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십 초,
여기를 지금 껴붙이는 수가 이 껴붙여가지고 요 두 점을 잡을 수 있으면, 지금 이게 들어가면은 잘하면 이기겠는데요?
초,
이게 되면? 근데 여기는, 여기는 이게 있어서 요 두 점이 잡히면 안 되긴 안 되는데, 그러니까 그걸 하기 전, 요걸 해두고 이 다음에 여기를 이제 다 교환하는 거예요. 이걸. 이거를 다 선수하면은 아까 그게 되거든요. 이걸 다 해놓은 다음에 이거 두면 이건 됩니다.
이십 초,
이건 요렇게 돼, 요건 되죠. 이거 되고 이거 되고 이거 이렇게 되고 요렇게 되는 건데, 문제는 이걸 젖히고 이제 이거 두 점 잡으면, 야, 이거 어떻게 될까요? 지금 걔가는, 예, 이거는 안 되죠. 어, 서능욱 구단이, 예, 못 삽니다. 이거, 아니, 이런 걸 착각을 하네요. 참, 이건 착각하기 참 어려운 건데.
십 초,
아, 이게 속기바둑이니까 착각할 수도 있긴 있죠. 어, 뭐, 착각을, 어, 못하는 건 아닌데, 아, 여기가, 여기가 찜찜한 게 있어요. 어, 서능욱 구단이 이걸 노리고 있었는데, 계속해서. 근데 여기를 방비를 안 해놓으면 안 되는데요, 서능욱 구단이. 지금 단수 치는 수가 있거든요.
초,
단수 치면 그때 여길 치겠다는 얘기죠. 예. 그냥 끼, 붙이는 것보다 그냥 끼우는 수가 좀 더 더 좋네요.
이십 초,
깔끔한 면이 있습니다. 스미레가 이걸 쳐야 되죠. 예, 이거 안 치면 안 됩니다. 이거 쳐야 됩니다.
삼십 초, 하나,
이거 일단 해놔야 돼요, 무조건.
셋, 넷,
예, 그거 쳐야 되고, 이때 이제 이거 쳐야죠. 백도. 이거 안 해두면 안 되고. 어? 단수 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걸 치면은, 그럼 막으면 괜찮나요? 따내면 이석점 죽어도 이거 연결되니까, 아, 이건 문제가 없겠네요. 어, 다행이네. 어, 지금 단수 치면 이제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
이십 초,
단수는 안 되죠? 예, 다행히 단수가 안 되네요. 오, 아찔했어요. 순간적으로.
삼십, 넷,
예, 이어야 돼요. 예, 이어야 되고. 그러면, 예, 먹여치는 게 됩니다. 요거는, 요거는 이제 따내고, 이거는 되고요.
십 초,
이것까지 다 되고, 그 다음에 이으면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가 맛이 안 받아도 되죠? 어, 여기 엄청 맛은 좀 찝찝한데, 안 받아도 되면은 이거를 젖히는 게 엄청 커요.
이십 초,
그럼 넣을 때, 그 다음에 여기를 갖다가 이걸 두 점을 잡으면 이렇게 진행이 되거든요.
삼십 초, 하나, 둘,
그럼 이렇게 진행이 되면, 예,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고 여기 두고,
여덟, 아홉,
예, 이런 식으로 끝내기가 되거든요. 야, 이거 누가 이겼을까요? 집이 어마어마해가지고, 야, 계산이 잘 안됩니다. 어, 단수 치는 걸 하나 교환했네요. 요 단수 치는 거, 예, 요 교환은 여기, 여기 지금 맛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잘 둔 것 같아요.
그건 이으면 되고. 이게 지금 백이십이 개가 죽었는데 흑이 백이십일까지 나요, 집이. 야, 백이십일 집? 어마어마하네 진짜. 지금은 역전된 것 같은데요? 예, 스미레가 이긴 거 아니에요? 어, 재개가루는 스미레가 이긴 걸로 나옵니다. <laughs> 아니, 하도 집이 커가지고 정확하진 않을 것 같은데 재개가루는 스미레가 이긴 것 같아요. 예. 끝났습니다. 자, 개가 신청 결과는 아직 결과 안 나왔어요. 저도 지금 개가를 못해가지고. 예, 스미레가 세 집 반 이겼네요. 야, 스미레 이바둑을 이겼습니다. 세 집 반 승리. <laughs> 서능욱 구단이 여기를 민수가 패착이죠. 아, 이수가 패착이죠. 요거 민수로 여기 끼웠으면 무조건 살았는데 옆으로 두르면서 이게 살아있는 돌을 다 죽이면서 대역전이 일어났습니다. 자, 여러분, 스미레가 사전 오기 끝에 처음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어, 서능욱 구단에게 멋진 승리 어, 보여줬고요. 이제 두 선수가 일 대일 상황에서 삼 국을 펼치는데 삼 국은 이십 분 후에 여러분 펼쳐지겠습니다. 또 삼 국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